<clears throat> 고객님 안녕하세요. 제클입니다. 제가 이 원피스를 찾았어요. 이거 제가 한 번인가 두 번 입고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너무 예쁜 원피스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 탁 찾아가지고 입었어요. 그때 자랑해야 되나? <laughs> 원피스예요. 살포시 탁 원피스예요. 자, 제가 요거 되게 좋아하는 원피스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그때 한번 입고 영상 찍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음, 제가 오늘은 왔다리 갔다리 <laughs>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제가 이제 준비해 볼게요. 저기 여기에 있는 구스 패딩, 구스 패딩 한번 해볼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몇 가지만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어, 뭐 간단하게, 간단하게 요거는 되게 예쁜, 요거는 되게 따뜻하고 예쁜 아이템인데 한번 봐주세요. 요게 그레이색인데 요런 거 아시죠? 요렇게 실처럼 되어 있는 거. 그레이에 펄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실버 펄이. 저번 시간에 또 인사 못하고 팍 꺼져가지고 <laughs> 너무 황당했어. 제가 <laughs> 혼자 막 말하고 있는데 꺼졌더라고. <laughs> 아, 진짜. 여기 펄이 안 보이시죠? 펄이 들어있어요. 여기 펄이. 그리고 색상은 그레이색이에요. 그레이 색상이고 이렇게 부클부클한 거 아시죠? 가볍고 아주 가볍고, 근데 요것도 또 이쁜 게 있고 미운 게 있더라고요. 축축 잘 늘어나는데 일단 색상이 이쁘고 색상이 이쁘고 따뜻하고 편안하고 그래요. 제가 여기다가 이 원피스에다 그냥 위에 원피스를 벗을 수가 없어서 덧입었는데, 요거의 단점은 조금 통통해 보인다. <laughs> 조금 통통해 보인다 하지만 또 그 맛이 있잖아요. 겨울에 통통해 보이는 그 맛이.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딱 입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윗도리 두 개 입은 거라서 이거 그냥 민소매 입고 입으면 조금 덜 부해 보이는데, 요거는 또 점점 그럴수록 더 예쁜 옷이거든요. 이거는 요런 소재는 막 점점 더 부풀어서 이렇게 풍성해 보이는 게 매력이기 때문에 그거는 고려려니 하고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찾을래도 마땅히 또 찾을래도 없어. 근데 요 그레이 색깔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딱 입어봤어요. 아주 편안해요. 대신 단점은 나보다 한 두 치수, 한 치수 커 보인다. 근데 그것 또한 매력으로 그냥 따뜻하게 겨울에 입는 거니까 색상이 예뻐요. 그레이 색상. 그레이색에 펄감이 막 있고 가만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무늬가, 골지 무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가만 보면 하여튼 이렇게 이뻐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시고 외투 입으시면은 따뜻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제가 입어봤고, 그래서 여기 어 저거 괜찮겠다, 저거 겨울에 따뜻하겠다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연락 주셔요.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로 자꾸 거울 보게 되네. 혼자 혼자 자꾸 거울 보게 되네 이렇게. <laughs> 자, 두 번째는 제가 요거 베스트 해볼게요. 요거는 울이고, 요거는 어, 라쿤 폭스? 라쿤 퍼 같아요. 라쿤 퍼. 라쿤 퍼가 풍성하고 색깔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는 초콜릿색 브라운에 골드 지퍼가 있는데 요거는 울 소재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요렇게 베스트인데 요거는 옆에가 암홀이 이만큼 파져 있어서 이거는 걸쳐 조끼로 입으시는데 코트 위에 입으셔도 돼요. 제가 여기다가 걸쳐 볼게요. 요런 앙증맞은 아이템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게요. 남들이 잘 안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템. 자, 요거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카라가 이렇게까지 안 오고 딱 어깨에서 뒤로만 넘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쇼트한 건데 요거는 지퍼를 요렇게 채우셔도 돼요. 이렇게 채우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 채우셔도 돼요. 추울 때는 여기가 이제 팔이 이렇게 있으니까 다 채우셔도 되는데, 그냥 베스트로 보자면 여기에 암홀이 이마 허리까지 파졌어요. 이만큼. 그러니까 코트 이렇게 나그랑인데도 이게 되는데 코트 입어도 되겠죠. 뭐 패딩 코트나 아니면 모지 코트나 갖고 계신 거 위에 포인트로 입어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까지. 주머니 여기 있죠. 주머니.
요렇게 입으시고 겉에 외투를 입으시던 외투 밖에 입으시던 하면 되거든요. 어, 제가 저거 한번 해봐드려야겠다. 어저께 보여드린, 엊그저께 보여드린 코트. 아, 이걸로 가디건으로 보여드릴까? 코트로. 아니야. 이걸로 한번 보여드려볼까? 이거를 이제, 이거 코트 엊그저께 보여드린 건데, 고객님이 아직 이제 제가 배송을 못 해드려가지고. 이렇게 있잖아요. 오늘도 또 푹 꺼질라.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입으셔도 될 정도로 코트가 다 들어가고도 남아요. 여기가. 이 암홀이 이 정도로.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는 거예요. 조끼로 이렇게 입으셔도 독특한 코트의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요 베스트가 있으면. 저는 밑에 이제 원피스를 입었는데, 원피스 입으면 어떻고 바지 입으면 어때요? 입으면 되지. <laughs> 그죠? 요렇게 요렇게 입는 건데, 요거를 지금 이제 제가 요 코트에다 입었는데 갖고 계신 패딩 같은 데 입으셔도 돼요. 잘 걸어다니죠. 자, 어쩌, 잠깐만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입어봐 드렸는데 너무 예쁜 패딩에 입으셔도 돼요. 오리털 패딩 잠바. 지금 오리털 패딩 잠바가 음, 있긴 있는데 고객님 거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걸쳐 입으시는 거니까 원피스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어, 울인가 이게 캐시미어인가? 아, 제가 들었는데 울 아니면 캐시미어예요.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가볍고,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독특하니까 요거 자, 육십육 이상 분들도 괜찮으세요. 여기가 많이 파여서 이 품이 하, 이만큼 늘어나니까 디자인상으로. 그래서 요거 괜찮아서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뭐 제가 요것도 퍼조끼 전에 보여드린 건 보여드려볼까 또?
저거의 긴 버전? <laughs> 저거의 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제 원피스들 입고 싶으신데 막 추워서 못 입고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원피스에다가 롱 가디건이나 코트 같은 거 입으시고, 좀 너무 두껍지 않은, 아니면 패딩 같은 거 입으시고 위에다가 이거 다 입어주시면은 예뻐요. 이런 것도 다 암홀이 깊어가지고 그래서 입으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말하자면, 말하자면 제가 요거를 입고 입어봐 드릴게. 이미 이거는 제 거는 아니지만은, 이미 이거는 제 손을 떠났지만 배송을 조금 모자 떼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그래서 요렇게 패딩 위에다가 요렇게 입으시면, 이거 이 패딩이 지금 양면이잖아요. 블랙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 여기도 입으실 수 있는 양면이니까 블랙에다가도 이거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게 아주 빵빵한 패딩이 아니, 아니거든요. 적당한 중간 두께이기 때문에 거기에다 이렇게 딱 입어주시면 너무 예쁘겠죠? 어디 갔어? 아, 요거 맞네. 단추를 이렇게 하고 여기 똑똑이 채우고 이렇게 하시면 얼마나 따뜻하게요? 자, 이렇게 지퍼를 쭉 채우셔도 되고, 그럼 다른 코트 느낌이 나죠? 완전 완전 코트 느낌이 나는 고급스러운 거예요. 여기 니트 입고 이렇게 뭐 바지에다 입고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이 느낌이 너무 좋고, 이 모자를 떼시면 요 카라만 이렇게 보이시고 싶으시면 모자 떼시면 돼. 뭐 후드 갖고 계신 거 있으시면 요 목 라인이 여기 너무 예쁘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어도 너무 괜찮잖아요. 자, 블랙 살짝 보이게 하고 이렇게 블랙 장갑 꼈을 때는, 그리고 블랙을 밖으로 입을 때는 이 양면이니까 블랙으로 완전히 이렇게 해서 이 퍼를 딱 입으시면은 이렇게 블랙 컬러로 딱 너무 고급스럽죠. 짠. 짜잔.
자, <laughs> 쟤 뭐하니 뭐하니. <laughs> 자, 그래서 제가 퍼 요거 요거 되게 리얼 퍼니까 이거는 안에는 다 캐시미어예요. 캐시미어 안에는. <laughs> 그리고 밖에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건 밍크보다 비싼 건 아니지만 북유럽 쪽에서만 나는 특이한 모피예요. 그래서 희소성이 있다? 칼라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해놨고 기하학적으로 해놔서 너무 예쁘죠? 여기도 요거는 폭스. 그래서 안에는 니트. 어, 이것도 뒤집어 입었었으면 좋겠다. <laughs> 괜찮고 제가 그럼 이거를 요 조끼를 이왕 꺼낸 김에 이왕 꺼낸 김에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음, 이쪽 이, 패, 이 패딩에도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 조끼가 두꺼, 여기도 이만큼 남아요. 그래도 이만큼이 남아. 이거 두꺼운 거 입으셔도 돼. 음메 더워라. 자, 그러면 요거 벗고 장갑까지 끼니까 얼마나 덥게. <laughs> 아, 웃겨라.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조끼, 모피 조끼, 그 다음에 저거 캐시미어 조끼, 그 다음에 또 부끌부끌한 그레이 색깔 니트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고, 정전기, 정전기가 이제 시작됐어. 정전기가 시작. 음, 좋은 냄새. 자, 이렇게 하고 요것도 보여드렸고, 요것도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요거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어머나 얘 좀 봐라. 어머나 어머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요거를 걸어놔야지. 일단은 어, 앙증맞아. 너무 앙증맞죠? 이게 애기 옷 같아, 애기 옷. 근데 애기 옷 아니에요. 어른 옷이에요. 자, 자, 요거는 구스. 구스 안쪽, 구스 바깥쪽, 주머니, 아랫단은 요렇게 두 겹으로, 이건 아랫단, 이렇게 아랫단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지 않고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훨씬 드레시해 보여요. 그리고 벨트 있고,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낙타털이에요. <laughs> 이거는 낙타털. <laughs> 낙타털. 어머나, 벨트. 벨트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D링으로 되어 있고 실버. 요거는 보니까 이렇게 앤틱스럽게 이렇게 다 까임이 저렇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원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스트라이프, 바깥쪽에는 스티치가 달라요. 실도 다르고 방법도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스티치가. 이렇게, 이렇게 스티치를 엄청 예쁘게 그냥 이렇게 여기 보면은 두 줄로 이렇게 쫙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느낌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뽀글뽀글. 안에는 그냥 이렇게 가로를 깔끔하게 입어볼게요. 요거 퍼는 탈부착 돼요. 요 색깔이 되게 묘한데 약간 요렇게 그레이빛이랑 그린빛, 그 라임, 어, 민트 색깔이 살짝 나는 묘한 색깔이에요. 요거는 낙타털이에요. <laughs> 너무 가벼워요. 구스 백 퍼센트인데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에? 뭐가 이렇게, 뭐가 이게 뭐지? 아, 깜짝이야. 뭐 줄이 하나 있어서. 자, 이건 요렇게 입으시는 건데, 요거는 크림색이에요. 크림색, 밝은 크림. 요 뒤에는 베이지, 베이지, 크림 두 칼라 이렇게 투톤으로. 베이지에 크림색 보이시죠? 너무 가볍고 따뜻해. 그리고 포켓이 여기 큰 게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요것도 국내 제품은 아니에요. 요게 사실 두 개 있었는데 올겨울에, 지나가는 겨울에 한 점 있어서 그때 고객님이 하나 사가셨어요.
너무 이쁘다고, 너무 가볍고 너무 뭔지 모르게 고급스럽고 엣지 있다고 저한테 칭찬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두 겹으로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안감 겉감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 패딩들 많이 갖고 계시고 그렇긴 한데 요거는 그냥 패딩이라기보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코트? 코트 느낌이에요. 잠바 느낌이 아니고. 저는 원래 잠바 안 좋아하거든요. 뭐 몽클 뭐 그런 거 막 수백만 원짜리. <laughs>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생긴 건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다 채우시고 벨트가 지금 떨어졌는데 벨트가 여기 벨트고리가 있어요. 여기 벨트고리가 있으니까 벨트고리를 채웠다 생각하고 벨트고리에 끼웠다 생각하고 이거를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하라는데 이게 잘 모르겠더라고 나는. 아이고 미끄러워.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묶는 건가? 그냥 이렇게 묶었어요. 제가 묶었어요. 이렇게 묶어도 돼. 너무 진짜 잠자리 깃털처럼 너무 가볍고 너무 분위기 있고, 이 퍼가 행여나 싫으신 분들은 퍼 떼시면 여기 카라가 이렇게 큰 게 나와요. 퍼를 떼시면 카라가 이렇게 큰 게 나와. 그러니까 이거 굳이 없어도, 퍼 없어도 깔끔하고 괜찮은데 그래도 이 퍼가 있는 게 <laughs> 퍼는 호불호가 있어서 좋아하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니까. 저는 좋아해요. 이걸 끼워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한겨울에 이거 입으셔도 너무 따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퍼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약간 그레이의 grayish한 애쉬 그레이 색깔에 약간 민트색이 싹 있는 이 컬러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크림색의 요 칼, 여기가 만약에 블랙이나 브라운이나 뭐, 뭐 약간 뭐 회색이나 뭐 그레이 톤으로 딱 돼 있는 것보다는 오묘하게 베일에 쌓인 듯한 그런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근데 사실은 제 원피스 색깔도 그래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쁜데 그냥 이 원피스 아니더라도 아까처럼 다른 니트 같은 거 이런 거 그레이 색깔 이렇게 입고 입으셔도 너무 예쁘지. <coughs> 이게 여기에 맞나?
이거 퍼를 만약에 카라 퍼 떼시면 이걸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카라 퍼를 떼시면 이렇게. 이 조끼가, 모피 조끼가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팔이 없어서 모피 조끼가 활용도가 되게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채워서 입으시면 또 다른 느낌 나죠? 엄청 뜨셔요. 이 퍼들은 다 탈부착이 되니까 카라가 탈부착하시고 요, 용도에 맞게 입으시면. 제가 지금 점점 숨이 차가지고, 왜냐하면 너무 더워서. <laughs> 팔이 있는 거면 하나밖에 못 입잖아요. 근데 이렇게 베스트들은, 퍼 베스트들은 패딩에도 있고 코트에도 있고 니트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laughs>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려요. 팔까지 다 있으면 비싸기만 하지. 더 비쌀 거 아니에요. 모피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제가 요거 빨리 더 눈이 막 펑펑 막 눈이 펑펑 오는데 이거 이렇게 다 입고 또 우리 고객님이 그러시겠다. 아유, 상황극 잘 봤어요. <laughs> 상황극 잘 봤어요. 자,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자, 고객님들 오늘 여기에 뭐 제가 그 소개드렸던 뭐, 모피 머플러 같은 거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숄 하셔도 되고, 그냥 머플러 하셔도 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고객님들 오늘 제가 영상 보시면 저만 한겨울 만난 줄 알겠다. <laughs> 저만 한겨울 만났어. 자, 너무 덥다. 너무 더워요. 이거 사이즈 육십육 이상까지 충분하세요. 육십육 이상까지. 저는 이 구스나 이런 것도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너무 가볍고 이게 퓨어 화이트가 아니라서 약간 관리하기도 쉬우세요. 칼라, 색깔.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laughs> 이거 퍼 떼시면 카라가 이만한 게 있어. 퍼 떼면 이거 떼시면 이렇게 요렇게 이거 하시고 일반 갖고 계신 퍼 하셔도 되고, 요거. 근데 이, 이, 이 낙타털 요게 뭐 가격대보다 희소성이 있어요. 되게 희소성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제가 요거 보여드렸어요. 자, 요렇게 저렇게 보여드렸는데 고객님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 저번 시간에 못한 인사를 요것도 보여드렸고, 겉조끼도 보여드렸고, 그레이도 보여드렸고, 또 패딩도 보여드렸고, 제가 여러 가지 몇 개 보여드렸으니까 또 보시고, 그리고 고객님들이 요즘 여행 가시고 이러시느라고 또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지 나중에 나중에 전화 오셔서 아쉬워하시고 그러시는 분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좀 딱 뜨면 탁 이렇게 보실 수 있... <laughs> 알람을 해놓으셨어도 그때를 못 보시면 또 시간이 지나가고 하니까, 그쵸? 자, 고객님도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또 찾아뵐게요. 저 얼굴 빨개지지 않았어요? 오늘 사우나 갔다 왔는데 가뜩이나 막 더워가지고 지금 얼굴이 내가 보니까 어머 얼굴이 막 시뻘개졌네. <laughs> 자, 고객님도 오늘 감사드려요. 제가 아까 이거 먹었어요. 이것도 먹었어요. 구운 계란. 여기 이거 이거 맥반석 구운 계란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먹고. 자, 고객님도 오늘 감사드리고 제가 또 맨날 감사드려요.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 많이 감사드려도 부족해요. 자, 제가 또 다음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제클이었습니다. <laughs>